안녕하세요 여러분, 앤입니다. 아, 오드리 없이 찍으려니까 너무 어색하네요. 지금 오드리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아쿠아플라넷 육십삼 팝업으로 인해서 이제 그쪽으로 가 있고요. 오늘은 제가 여기 출근하는 날이에요. 이제 저희가 맨날 교대로 이제 출근을 하다 보니까 서로 이제 마주칠 일이 별로 없어서 지금 잠깐 유튜브도 못 찍고 있는데 이제 구독자분께 혼났어요. 왜 이렇게 영상 안 올라오냐. 꼬박꼬박 챙겨보고 있는데 왜 올라오질 않나요? 라고 말씀을 듣고, 아, 맞아. 아무리 바빠도 할 건 해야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아, 어색해. 이렇게 혼자 찍으려니까 너무 어색하네요. 일단 오늘 제가 한번 이야기 해볼 거는 이거, 히터기요. 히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왜냐면은 이제 아쿠아플라넷 육십삼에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현베타 본매장에서도 그렇고 이제 베타를 처음 키우시거나 아니면 이미 키우고 계신 분들께서 요즘에 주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날이 이렇게 더운데 히터기 넣어야 될까요? 라는 질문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자 이제 영상을 찍었습니다, 혼자. 아, 어떡해. 어, 일단은 물론 지금 날이 많이 더워요. 진짜 너무 덥기 때문에 만약에 에어컨을 켜지 않으신다라고 하면 사실 물온도가 뭐 이십팔 도, 이십구 도까지 올라가기도 하거든요. 물론 그럴 때는 히터기를 안 넣어주셔도 돼요. 사실. 안 넣어주셔도 되는데, 근데 보통은 이제 아무래도 실내에서 키우시고 하시다 보니까 에어컨을 필수로 켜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에어컨을 껐을 때랑 그리고 켰을 때 온도 스윙이 발생하다 보니까 히터기는 그래도 넣어주시는 게 좋다. 좀 이해가 <laughs> 되셨을까요? 저도 지금 제가 뭐라고 횡설수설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이렇게 혼자 떠들려고 하니까 어렵네요. 진짜 오늘이 너무 대단하다. 여튼, 음, 그래서 이렇게 더운 날에도 에어컨을 켜기 때문에 껐다 켰다 했을 때 온도 스윙을 막고자 히터기는 설치해주는 게 좋다 였습니다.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요, 낮에는 에어컨을 켜기 때문에 이제 꼭 큐리미터를 켜놓기도 하고, 그리고 저희는 뚜껑까지 덮어놓고 있어요. 그럼 퇴근할 때는 어떻게 하냐? 퇴근할 때는 에어컨을 끄고 가요. 지금은 너무 더워지면은 이제 켜고 퇴근을 할 텐데 아직까지는 물 온도가 괜찮아서 끄고 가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끄고 갔을 때는 히터기는 그대로 놔두되 이제 뚜껑은 열어주고 가요. 그러면은 이제 에어컨을 켰을 때랑 껐을 때랑 온도 편차가 크게 나지 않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온도 스윙을 줄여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튼 아, 지금 보니까 혼자 엄청 많이 떠든 것 같은데 영상이 삼 분밖에 안 나왔네요. 그래서 이렇게 뭐 이런 짧은 영상도 괜찮으실지, 이렇게 혼자 횡설수설하는 영상도 괜찮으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한테 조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어, 오늘은 이제 일요일이에요. 일요일이라서 또 이제 많은 분들이 현베타 매장에 방문 주시기 때문에 저는 또 오픈 준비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더위 조심하시고 조만간 또 뵈어요. 안녕.